비즈니스 성장을 위한 완벽한 장소를 찾고 계신가요? 방배동 사무실 임대로 귀하의 비즈니스를 더 크게 성장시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요 장점. 위치 서울 강남 서초 방배동에 위치하여 사통팔달 교통 편의성을 자랑하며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 및 판교 테크노밸리에서도 인재 채용을 해올 수 있습니다. 교통 내방역, 방배역, 사당역, 이수역의 대중교통과 주요 도로의 접근 용이하여 이동성을 최대한 향상시킵니다. 주변 환경은행, 레스토랑, 카페, 상점 및 편의시설이 풍부한 주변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옵션 면적과 구조에 따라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기 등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 보안 서초구 CCTV와 건물 보안 시스템으로 귀하의 비즈니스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사무실 특징. 면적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층수 해당 층 3층, 총층 8층. 임대료 보증금 2천 월세 200만. 엘리베이터 U. 구조 개방형과 사장님실 회의실로 분리형 사무실 옵션 제공. 편의시설 천정형 시스템 냉난방, 모던한 회의실 휴게공간, 탕비실 등을 보유. 주차시설 각 층당 주차 일대 무료 제공. 교통시설 7호선 내방역 도보 7분 거리. 사용 승인 2008년 6월 30일. 기타 출입문 기준 남향. 성장과 성공을 위한 비즈니스 파트너십의 시작을 준비하신다면 지금 바로 데일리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방배동의 최고 사무실에서 귀하의 비즈니스 비전을 실현해보세요. 문의 및 상담 02-586-7300.